자, 빌라 시장이 완전히 죽었는데요. 이 문제 때문에 건축사 사무소도 일감이 완전히 줄었다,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팔월 팔일 날 정부에서 과감한 대책을 발표했는데요. 정말 이 대책으로 과연 살아날 수 있을까, 이런 의문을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주택수 산입 문제 그리고 세금 문제 부분에 대해서 대폭 완화를 시켜줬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높아진 공사비 때문에 빌라 신축이 어렵다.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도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서울의 강남에서만 재건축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만은 나머지 지역은 아파트 건축이 어렵습니다. 자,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? 바로 높아진 공사비다. 지금 평당 천만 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정말 소규모 빌라를 평당 천만 원을 들여서 신축을 할 수 있을지, 신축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매매할 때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나와야 되는데 그 수익률 만들기가 어렵다. 왜 그러냐? 높아진 공사비도 문제지만 현재 땅값이 너무나 많이 올랐습니다. 땅값이 너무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신축하기가 어려운 현장에 와 있다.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요. 자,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엘에이치에서 지금 전세를 과감하게 임대하겠다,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. 엘에이치에서 매입하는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빌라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이 늘었는데 엘에이치에서 소규모 주택에 관련된 전세를 대대적으로 공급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주택을 매입을 하겠다. 자, 그러니까 빌라 시장이요, 엘에이치에 팔기 위해서 신축으로 들어가는 게 현재 현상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공기업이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얼마나 많은 신축의 물량을 매입할 수 있을지 그 물량에 관련된 한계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빌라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큰데 엘에이치의 그 자본이 그 막대한 빌라를 매입할 수 있을지 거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빌라에 관련된 주택 공급에 문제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갈수록 빌라가 사라지고 있습니다. 사라지고 있고 전세 사기라든가 이 문제가 상당히 충격적으로 국민들에게 다가와 있기 때문에 아파트로 다 몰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신축 아파트를 매입하는 현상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고요. 특히 수도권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매입하는 사람이 몰리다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이 원인이 여기에 나와 있다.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때문에 건축사 업계도 총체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다. 그래서 신규 설계 물량이 줄어들면서 허가권자 감리도 줄어들고 있고요. 또 기존 건축물의 해체 감리에 관련된 부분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빌라 시장에 있어서 건축사 업계가 일감이 너무나 많이 줄었고 총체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건축사 사무소가 전국에 만 육천 개 정도가 지금 개소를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.
정말 많은 건축사 사무소가 일감이 없어서 거의 반강제적인 휴업에 돌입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총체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얼마나 살아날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시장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보고요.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빌라 시장이 정말 살아날 수 있도록 과감한 규제 개선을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빌라 시장에 관련된 부분을 좀 말씀드렸고요. 다음 뉴스에서도 현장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뉴스를 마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.